한 8년 만에 친정에 돌아오니까 어때요?
마음이 좀 이제 안정이 되는 느낌? 국민의힘하고 민주당하고 다 겪어봤잖아요.
거기만 겪어봤나?
근데, 네? <laughs> 저 안철수는 얘기하지 마세요. 네. <laughs> 최악의 최악. <laughs> 근데 <clears throat> 가장 큰 차이를 사람들은 이제 뭐 이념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생각하기 쉽잖아요. 저는 가장 큰 차이를 뭐라고 생각하냐면, 예, 국민의힘은 뭔가를 하려면 누구누구의 아들이나 딸이어야 되거든요.
다 겪어보니까,
<laughs> 굉장히 심하거든요. 그러니까 심지어 뭐 예를 들어서 기초의원을 하려고 해도 누구누구의 아들이나 딸이어야 되거든요. 이게 물어보는 것도 너는 누구 딸이냐? 어? 너는 누구 아들이냐? 뭐 이런 걸로 모든 것이 이제 통용이 되는 사회라는 거죠. 제 얘기는. 근데 이제 민주당은 너는 누구냐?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한 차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이재명 대표가 당신 독재자야! 라고 말을 했거든요, 사실상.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, <laughs> 끄덕끄덕 하잖아요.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 그 대목 어떻게 보셨어요?
이렇게 얘기해서 되는가 모르겠는데 그분은 좀 이렇게 좀 저는 좀 <laughs>
말순화시킨 거죠.
네.
<laughs> 네.
자, 안타까워요. 이렇게 여러 가지 면에서 왜 저기 앉아 있는 거지? <laughs> 네. 민주당에서 검찰총장을 하다가 어느 날 별안간 국민의힘에 그것도 대통령 후보로, 이것 자체가 이 황당한 일 아니에요.
황당한 일이죠. 네.
있을 수 없는 <laughs> 일이거든요.
그렇죠. 예.
그리고 또 그것을 국민의힘 의원들이
네. 받아들여.
완전히 압도적으로 받아들여서 정상적인 국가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비극인데 여하튼 간에 그런 사람이다 이런 거지, 제 얘기는.
예.
그래서 그런 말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.
자기를 국민의힘과 동일시하거나 자기를 않기 때문에 자기 생존에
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그분은 그냥 아주 자유로운 영혼이에요.
<laughs> 자기 이익과 자기 생존에 유리하면
<laughs> 자유로운 영혼인 거예요.
그러면은 이재명 대표의 대선 가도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어쩌면 진심일 수 있다. <laughs>
아, 그래야 내 퇴임 이후에 안전이 보장될 수 있다.
근데 이거 민주당 입장에서 어쩌지?
네. <laughs> 어쩌자. 그러니까 국민의힘 탈당하고 민주당 입당해야지 그러면. 대통령이. 지금 안 그래도 저쪽 탈당하라고 그러잖아. <laughs> 어차피 개판이야 지금.
하나의 그냥 상상이에요, 상상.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가능성을 배제하지 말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.
배제하지 말고. 그러니까 생각했겠지.
그분이 무슨 보수예요. <laughs> 그분 그런 기회주의적 포퓰리스트도 없다. 어? 문제는 믿을 수 없다는 데 있죠.
아, 믿을 수 없지.
<laughs> 국민의힘 입장도 되게 황당하지 않을까요?
황당하겠죠.
네. 녹취에 나오잖아요. 뽀개버릴 것이라고.
포기해버리게.
네.
만약에 들 가서 개판 치면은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, 어?
이놈의 새끼 예. 예, 예. 예.
한동훈.